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어, 선생님 유튜브 채널을 이제 보다 보면 가끔 뜬금없는 영상들이 올라오죠. 어, 그게 왜 그러냐고 어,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좀 있어서 지금 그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거기 올리는 영상들 있잖아요. 희한한 영상들. 어, 그 선생님이 보려고 올리는 겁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필요한 자료들을 거기다가 올리다 보니까, 물론 이제 선생님이 공부한 내용이나 강의 자료 이런 것들을 이제 올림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지만, 선생님이 개인적인 자료, 예를 들어서 선생님 보고 싶은 영상이다. 근데 그거를 그때마다 찾아서 하는 이런 것들 불편하다 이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좋아하는 자료나 이런 것들, 특히 소스가, 소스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그걸 올려놓고 그냥 내 그 유튜브 채널 가서 보면 좋잖아요. 그쵸? 예, 보면 좋고, 광고 나오면 광고도 보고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수익도 창출할 수 있으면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한 게 바로 유튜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이상한 영상들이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아시겠지만 그 이상한 영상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선생님도 올리다 보니까 알았어요. 첫 번째 공통점 뭐냐면, 잘 몰랐는데 나도 예전에 그 아몬드 초콜릿 광고, 그리고 코카콜라 광고 이런 걸 통해서 선생님도 느꼈어요. 아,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모습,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그걸 보는 걸 선생님 되게 좋아하는구나. 일종의 관음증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사람들이 굉장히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영상들을 어, 선생님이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됐고, 또 하나 두 번째는 다 옛날 광고죠. 옛날 광고. 그 옛날 영상들을 통해서 선생님이 과거를 좀 회상하는, 또 그게 또 이제는 이제 그런 나이가 된 거죠. 선생님도 이제 추억팔이 같은 거, 예전에 그 영상들 보면서 예전 시절, 이전 시절을 떠올리는, 아, 그런 시기가 된 거죠. 그래서 가끔 선생님 보다 보니까 이제 일본 쪽 영상들이 나와서 일본 문화를 좋아하냐라는 그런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어, 그건 뭐 선생님은 사실은 미국 문화를 동경했었습니다. 선생님 어렸을 때는요. 특히 미국의 그 뭐 외화 시리즈라 그랬어요. 요즘은 미드라고 하죠. 선생님 어렸을 때는 선생님 국민학교 다니고 뭐 그럴 때만 해도 어 실질적으로 유일한 낙이 맨날 동네 나와서 그 친구들 혹은 형들, 누나들하고 같이 어울려 놀거나, 그다음에 이제 저녁 시간 되면 이제 엄마가 불러요. 밥 먹으라고. 그럼 밥 먹고, 그다음에 이제 뭐 티비 보거나 아니면 학교 끝나고 와가지고 티비 보고 뭐 이런 것들인데, 그 당시 선생님이 그 외화 시리즈를 보면서, 특히 이제 미드죠. 미국 그 봉 중에서 선생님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케빈은 열두 살에서 더 원더 이어스라는 거를 지금도 제일 선생님이 꼽는 어 그런 외화 중에 하나거든요. 어, 거기에 대한 그 학교 문화가 완벽하게 진짜 너무나 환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영상 같은 거 보면 아시겠지만, 우선 중학교 정도만 돼도 개인 라카룸이 있죠.
Take Paul's bellyache with a grain of salt. The guy was really happy only when he was henpecked.
그리고 수업 시간마다 돌아다니면서 수업을 듣는다는 거. 이거는 정말로 그 선생님 학교 다닐 때는 상상하기 힘든, 예, 그런 문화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 여기 보는 것처럼 그 급식. 급식. 우리 때는, 요즘은 우리 학생들도 다 급식을 하잖아요.
There was only one sure way to find out.
어, 학교에서 이제 식사가 제공되고 하지만 우리 때는 다 어머님들이 도시락을 싸주셨어요.
I'd just gather up my courage, walk right up to her, and
그래서 도시락을 싸오면 친구들하고 이제 앞뒤로, 그렇죠?
eavesdrop.
앞뒤로 이렇게 돌아 앉아가지고 도시락을 먹던 그런 세대였기 때문에 이 급식을 막 이렇게 학교에서 타와가지고 먹고, 그리고 이 메뉴도 우리는 맨날 저기 밥에다가 뭐 소세지에다가 뭐 김치 요 정도였는데 막 햄버거도 나오고 막 피자도 나오고 이런 게 정말 동경의 대상이었죠. 그리고 마지막, 야, 이거는 진짜 정말 상상하기 힘들었는데 학교 자체에서 이제 뭐 드라마다 보니까 이게 조금 그 뭐 과장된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뭐 거기에서 살아보진 않았으니까. 근데 너무나 멋있었던 게 댄스 파티라는 거를 학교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댄스 파티를 한다고 교내 방송으로 막 방송을 하게 되면 학생들이 그때부터 분주해져요. 누구한테, 특히 이제 남학생들이 여학생한테 같이 댄스 파티 같이 가지 않을래? 어, 이러면서 <laughs> 예, 얘네들이 학교 생활을 하는 거 봤을 때 너무나 이거는 어, 너무나 환상적이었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요. 지금 이 미드에서 다루는 내용이 미국의 육십 년대 후반에서 칠십 년대 초를 다루고 있다는 거죠. 어마어마한 격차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선생님이 팔십 년대에 학교를 다닐 때 그때 미국에서 팔십 년대의 그 학교 문화를 다룬 게 아니라 지금 선생님이 나열했던 이것들이 육십 년대 말에서 칠십 년대 초반에 학교가 이거였다니까, 아, 이거는 정말로 진짜 너무 꿈, 이상향 같은 그런 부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문화였죠. 그래서 동경의 대상이었습니다. 근데 선생님 보고 지금 왜 자꾸 이게 일본 영상을 올리냐라고 하면 동경의 대상은 사실은 그 미국 문화였어요. 선생님은 미국 문화를 좋아했고 특히 선생님 이제 락 음악 같은 거 좋아했잖아요. 그래서 그, 그런 분위기를 좋아했는데 그 당시 선생님이 학교 다닐 때는 일본 문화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일본 문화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요 근래 대해서 옛날 영상들을 찾아보고 하고 또 내 추억을 좀 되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예전에 있던 일본 영상들을 찾으면 그게 선생님이 어렸을 때 놀던 그때의 분위기가 고스란히 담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도 놀랐어요. 이게 우리가 정말로 일본 문화에 많이 지배를 당하고 있었구나. 음, 정말로. 그도 그럴 게 학교 끝나고 와서 유일한 낙이라고 하는 게 이제 뭐 국민학교 끝나거나 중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은 그 공중파 방송 있죠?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는 선생님 국민학교 때 없었고 중학교 말쯤인가 그때 개국을 했어요. 어쨌든 그런 방송국이 있을 때 만화 영화를 틀어줬어요. 그땐 인터넷이 없었을 때니까 그런 그 방송국에서 틀어주는 그 프로를 본방사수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놓치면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때 우리가 이제 뭐 많이 봤던, 즐겨봤던 만화가 그때는 몰랐어요. 그게 뭐, 뭐 어느 나라 건지 이런 거는 뭐 신경 안 쓰고 그냥 재밌게만 봤지. 그게 다 죄다 일본 만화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문화에 알게 모르게 그렇게 젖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티비에서 방영해주는 그런 이제 만화, 그게 이제 애니메이션이죠. 그거 말고 이제 단행본으로 나오는 만화책이 있었잖아요. 그것도 다 죄다 일본 만화였어요. 그게 지금은 여러분들 웹툰이라고 해서 우리나라가 많이 발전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훨씬 더 우위를 차지고 있지만, 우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그때만 해도, 어, 이 만화 같은 이런 분야만 해도 일본한테 우리가 한참 뒤처졌었죠. 많이 뒤처졌습니다. 세계 애니메이션 시장뿐만 아니라 뭐 이런 단행본 만화 같은 경우도. 그래서 선생님이 본 만화들은요, 뭐 이렇게 선생님 매니아성으로 해가지고 정말 독특한 만화, 막 아주 특이한 만화 이런 걸 본 게 아니고, 어, 남들이 다 보는 만화. 왜 그러냐면 어느 학교를 가던 어느 시대가 됐던 그 홍익인간의 이념을 널리 퍼뜨리는 그런 좋은 친구들이 있어요. 혼자만 즐거워하지 않고, 예를 들어 만화책 있다 그래도 꼭 학교에 가져와서 애들한테 이게 퍼뜨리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 고마운 친구들이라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 막 돌다 보면 선생님한테도 와요. 그럼 이제 한두 페이지 보다 보면 재밌는 거지. 그럼 야, 다음 건 언제 나와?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봤던 기억이 있는데, 어, 선생님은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남들 다 보던 만화, 그런 것들은 즐겼는데 그것도 많은 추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국민학교 때 드래곤볼, 뭐 중학교 때 슬램덩크, 고등학교 때, 그치? 고등학교 때는 잘 기억이 안 나네. 그게 이제 좀 연-, 연재가 계속 됐었고요. 그때 야간 자율학습 때는 한국 만화 중에 황미나 씨인가? 레드문이라는 거 그것도 참 되게 재밌게 봤었던 것 같은데 어느 중간 이상 되니까 좀 이상해지더라고. 그 다음에 그만뒀던 거 있고. 대학교 넘어가서는 이제 데스노트. 아, 이거 정말 재밌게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나마 최근에 봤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우라사와 나오키, 이십 세기 소년. 어, 이것도 뭐 많이 대중들한테 많이 알려진 작품이니까. 근데 그게 거기 있는 생활 문화 이런 거 있잖아요. 특히 그, 거기가 이제 육십 년대 말에서 그때 국민학교 시절을 다니던 아이들이 성장해가지고 이제 나오게 되는, 그래서 이천 년대 이제 세대가, 밀레니엄 세대가 됐을 때 일어나는 일들을 이제 다루는 건데, 음, 거기서 놀던, 그러니까 사실은 선생님보다는 약간 선배들이에요. 어, 선배들이 그때 동네에서 막 한여름에 이렇게 놀던 모습들 있잖아요. 그게 선생님 동네에서 뛰어놀던 거랑 너무 흡사한 거예요.
거기다가 선생님이 또 이상향으로, 이제 그때는 그런 거 몰랐지만 이상향으로 생각했던 선생님이 이제 락 음악을 좋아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육십구 년도에 달 착륙, 선생님도 과학을 좋아하니까 달 착륙 이것도 하나의 이벤트지만 육십구 년도에 우드스탁 락 페스티벌 육십구 년도에 있었던 거, 그것들을 다 다루니까 이거는 진짜 내 얘기 같은 거야. 아, 내 얘기 같은 거. 그래서 되게 재밌게 봤던 그런 만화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그게 이제 단행본으로 봤을 때는 한 십육 권까지는 재밌었는데 그다음부터 너무 끌다 보니까 뒤에는 좀 이상해졌어요. 음, 이거 스포일 해도 되나? 어, 스포일 해도 되나? 어. 친구는? 그쵸? 그 다음에 그 친구의 카, 카피죠. 어, 친구의 카피 친구는 <laughs> 아, 못 돼. 뭐 옛날 만화인데. 음. 이거 얘기하니까 나 대학교 때 생각난다. 그 대학교 때 그때 한석규 씨하고 심은하 씨가, 심은하 씨가 한참 뜰 때였는데 Tell Me Something이라는 그런 우리나라 영화가 이제 좀 약간 뜨기 시작할 때 그때 그 약간 스릴러물이 나왔어요. 그때 그 방에 있었는데 어, 형! Tell Me Something 혹시 보셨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나 못 봤는데. 꼭 보세요. 너무 재밌는 영화라고. 정말 재밌었다고. 어, 그래? 어, 고맙다 그러더니 걔가 이렇게 나가다가 다시 이렇게 들어오면서 어, 잠깐만 형, 근데 그 범인 심은하예요? 그리고 다시 가는 <laughs> 예, 그래서 안 봤습니다. 그 뭐 재미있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게 이제 선생님이 살던 그 시대, 어, 그런 추억을 떠올리기 위해서 영상들을 좀 찾다 보면 이게, 아, 일본 영상들이 꽤 많습니다. 어, 선생님도 몰랐지만 그렇게 일본 문화에 우리가 많이, 어, 노출돼 있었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는 거고요. 그때 영상들을 보면서 선생님이 이제 추억을 조금 떠올리거나 하기 때문에 그래서 뜬금없는 영상들이 올라왔다. 여러분들은 주로 선생님 그 과학, 그쵸? 자연과학, 물화생지를 공부하기 위해서 여기 들어왔는데 갑자기 무슨 <laughs> 예, 무슨 아몬드 초콜릿이 막 나오고 그리고 무슨 뭐 코카콜라가 나오고 이런 광고 이런 거가 나오면 아, 그냥 선생님이 혼자, 어, 자기 혼자 감성에 젖고 싶어서 보려고 올린 영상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선생님은 코카콜라보다는 펩시콜라를 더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요, 예, 싸기 때문입니다. 같은 가격이라도, 그러니까 같은 양이라 하더라도 펩시가 싸거든요. 그 싼 거를 먹다 보니까 거기에 또 적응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둘 다 다 좋아하긴 하지만, 음, 더 싼 거를 먹는 편이다. 이렇게 하면서 훈훈한 마무리 하겠습니다.
사실 재밌는 얘기 하나 해볼까요? 선생님이 대학생이 딱 됐을 때 제일 좋았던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선생님 대학생 딱 됐을 때 제일 좋은 거. 아, 막 자유롭고 막 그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 막 만들 수 있고, 그게 아니었습니다. 선생님 때는 뭐였냐면요. 어, 토요일 날 학교를 가지 않는 게 대학생 됐을 때 가장 행복한 일이었어요. 선생님은 국민학교, 선생님 국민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토요일 날 학교를 다 갔어요. 예, 사 교시까지 했습니다. 사 교시까지. 그러니까 점심 먹기 전까지 그렇게 수업을 하고 집에 갔거든요. 그런데 대학생 되자마자 토요일 날 수업이 없으니까 이거는 너무나 진짜 최고였죠, 최고. 어, 요즘에는 사실 그 주 오 일제가 이제 정착이 다 된 지 오래가 됐고, 오래됐고 해서 토요일 날 학교 안 가는 게 당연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학생 돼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매력을 느끼지 못할 텐데, 어, 선생님은 그 대학생 됐을 때 제일 좋은 거 뽑으라 그러면 토요일 날 학교 안 가는 거, 그거였습니다. 예, 그런 시절이었죠.